유럽은 종교개혁의 종주국들입니다. 특별히 프랑스와 독일은 루터와 캘빈을 배출해낸 우리에게 참으로 큰 복음의 빛을 지게 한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곳에 가보면, 큰 교회들 안에 들어가 보면 텅텅 비어 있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었길래 그 큰 교회들이 술집이나 서커스 연습장이 되어버렸을까요? 그것은 참 우리에게 많은 생각과 또 많은 고민을 하게 합니다. 그곳에서는 수많은 신학들이 발전했고요. 또 민주주의가 발전해 왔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결국 교회를 텅 비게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십시오. 우리나라 현실도 엄청난 발전이 있었습니다. 경제의 발전, 정치의 발전, 과학 문명의 발전, 아이티, 이 아이티 문화가 어마어마하게 한국은 발전했습니다. 저는 그 발전의 가장 큰 뿌리는 교회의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약 오천 년 동안 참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참 배부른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변화, 한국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큰 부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한국 교회가 유럽 교회처럼 큰 위기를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왜 유럽 교회의 뒤를 이렇게 똑같이 따라가야 할까요? 더 이상 우리는 유럽 교회처럼 조국 교회가 텅 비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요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일에 조금 더 열심을 내고 있고, 또 이것을 막기 위해서 오늘 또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부흥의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는 노방전도라고 생각합니다. 노방전도를 통해 많은 은혜를 누렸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전하는 사람들에겐 큰 기쁨이요, 실제로 전도지를 받아서 교회를 출석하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한국교회는 점점 텅 비어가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배와 삶이 분리된 신앙을 가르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는 찬송하고 예배하고 막 기쁜 얼굴로 있지만 집에 돌아가면 서로 얼굴 붉히고 심한 말을 하고 갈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직장과 사회에서도 본이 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한국교회에 큰 위기를 가져오는 원인이 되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안이 무엇일까요? 노방 전도만으로는 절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또 대형교회 시스템만으로 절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많은 전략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시급한 대안이기도 하며 가장 중요한 대안을 저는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사님, 아, 복음은 세상에 나가 전하는 것이죠. 복음은 불신자에게 전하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렇게 저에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반문할 수 있습니다. 유럽 교회를 보십시오. 유럽 교회는 정말 많은 선교를 했습니다. 한때 영국은 정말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었고 선교의 제일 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영국 교회는 점점 약해지고 큰 건물들은 텅 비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많이 했지만 집 단속을 못했던 겁니다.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실천해 준 세족식을 통해 세 가지 예수님의 전도 방법을 배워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삼 년 동안 제자 양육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는 제자 훈련, 제자 양육이라는 단어만 사용했지 예수님이 왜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 전도했는가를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또 믿음이 생겨서 세례받고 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이 되면요, 교회는 더 이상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열심히 섬겨주고 일꾼이 되고 헌신하고 전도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점점 피폐해지고 결국 교회 안에 복음은 점점 약해지고 믿음의 세대들이 끊기게 되는 안타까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다음 세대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세상에서 나가서 복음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영적 재생산이 되는 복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교회 안에 전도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좋은 관계를 유지하셨습니다. 오늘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겉옷을 벗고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려고 할 때에 베드로는 안 됩니다. 주님, 어떻게 저의 발을 씻을 수 있습니까? 힘들어하고 거부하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상관이 없느니라. 이 말씀에 제가 굉장히 마음의 감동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관계라는 단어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예수님의 관계를 유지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관계 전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불신자 전도도 관계를 맺으면서 복음을 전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관계 전도라는 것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그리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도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유지하는 거예요. 제가 늘 전도하고 싶어서 기도를 계속 했었습니다. 하나님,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런 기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참 큰 은혜가 있는 전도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절개하는 미용실이 있는데요. 그 원장님이 얼굴이 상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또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최근에 교회를 조금씩 다니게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운영 코칭도 해주면서 덕담과 격려와 또 교회를 다닐 수 있도록 권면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집에 왔는데 생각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할 때마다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머리를 깎을 때마다 그녀에게 찾아가서 신앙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얘기 꺼내는 것이 아니라 그 원장님이 먼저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목사님, 이단이 뭐예요? 목사님, 뭐 또 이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질문을 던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 얘기를 나누며 또 계속 격려했습니다. 근데 요 며칠 전에 갔을 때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의 오빠가 준 작은 소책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리를 깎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소책자를 꺼내는데 보니까 전도지가 아니겠습니까? 내비게이터 전도, 어, 전도지였어요. 사영리 같은 전도지였어요. 야, 이것은 하나님이 그녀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직접적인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어떤 사인 같았어요. 하나님이 밥을 입에 넣어주는 느낌이었어요. 넌 읽어주기만 하면 돼. 그래서 기본 설명을 해드리고 중요한 말씀을 설명하며 그녀와 함께 영접 기도문을 같이 읽었습니다.
돌아오면서 또 만났어요. 음, 제가 떡을 좀 사고 있었는데 내가 떡을 하나 사드렸습니다. 계속 하나님이 만나게 해 주시더라고요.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듯이 우리 교회 안에 여러 많은 성도들, 교회 안에 여러 많은 우리의 자녀들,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 그들 안에 복음이 숨쉬게 되고 복음이 계속 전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와 갈등하고 있습니까? 누군가와 불편한 관계가 있습니까? 네, 서로 화해하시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교회 안 전도 방법, 삶의 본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이 유지되도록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는 주와 선생이라는 관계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주님이셨고 선생이셨습니다. 유대인의 문화를 볼 때 우리나라와 비슷한 것 같아요. 선생님이, 주님이 감히 나의 발을 씻는단 말이야. 말이 안 되는다는 것이죠. 그 당시에 그 문화는 샌들 문화입니다. 슬리퍼 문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발에 먼지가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깨끗한 발이 거의 없어요. 발을 씻어준다는 것은 굉장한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와 선생님이 자신들의 발을 씻는 것은 당연히 거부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아멘. 우리는 예수님 세족식을 따라도 많이 하죠. 그래도 은혜가 됩니다. 그러나 이 세족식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자꾸 섬겨라고 말합니다. 본이 되는 것은 섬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윤리적인 삶, 정직한 삶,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 또 넘어졌을 때 믿음으로 일어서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전인격적인 삶의 본이 될 때 제자들에게 복음이 계속 흘러갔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 전도란 지나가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세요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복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본이 되는 삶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복음을 계속 전해주셨던 것 같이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삶의 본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도들에게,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젊은이들에게 복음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한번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교회 안에서 지속적으로 계속 전해질 때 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제자 훈련, 제자 양육의 가장 큰 포인트는 삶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천히 부흥하더라도 우리의 삶부터 바꿔야 합니다. 작은 예수님이 되어서 믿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본이 되는 삶을 살 때 진정한 전도의 열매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중직자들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이 교회에 사람들이 떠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청년들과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처럼 삶의 본을 보여서 진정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교회 안의 전도 방법 세 번째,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부활 승천하셔서 제자들과 헤어질 날이 멀지 않았을 때 예수님은 더욱더 제자들을 사랑했습니다. 성경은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의 동기는 영혼 사랑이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저보고 목사님 기도 제목 주시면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 주세요라고 할 때 영혼 사랑, 영혼을 사랑하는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하나님 영혼 사랑하는 마음 저에게 부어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지속적인 만남 속에 사람들과 갈등 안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전도 방법 첫 번째가 뭐라 그랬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또 삶의 본을 보여야 된다고 했는데 지속적인 만남을 하다 보면 반드시 갈등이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취해야 될 가장 중요한 자세는 끝까지 사랑하는 자세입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은 어떤 사랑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족식 할 때 그 열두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께 미안해하면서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이 조금만 있으면 자신을 배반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갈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의 발을 씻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족식의 가장 중요한 의미 중에 또 하나입니다. 저도 오래전에 세족식을 섬김받은 적이 있어요. 나이 많은 흰머리가 많으신 어르신이 제 앞에 머리를 땅에 대고 기도한 후에 제 발을 씻어주는데 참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눈물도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중직자 행사할 때도 세족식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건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중직자들 세울 때마다 세족식이 아마 전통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냥 행사로 끝나면 안 돼요. 세족식의 가장 큰 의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실수해도 상처를 주어도 내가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뜻이 바로 세족식의 큰 중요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것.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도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전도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복음이 머물고 그 복음이 다음 세대까지 계속 이어지려면 교회 안에서 끝까지 사랑하는 삶을 실천하는 그런 모델이 필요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은 새가족들을 사랑하는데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사랑해야 마음에 드는 교인, 마음에 들지 않는 교인 차별 없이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 어떨 땐 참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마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 그 마음이 나에게 부어질 때까지 며칠이 걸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집니다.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죠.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고 그 마음에 머물게 됩니다. 요즘 그런 교회 참 찾기 어렵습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끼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소그룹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그런 교구장이 필요하고 그런 셀장이 필요하고 그런 순장님이 필요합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을 때 교회 안에 복음이 머물게 되고 그 복음이 지속적으로 다음 세대까지 전하게 됩니다. 끝까지 사랑을 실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교회 안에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요, 당시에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어떻게 십자가가 도냐? 십자가는 사형 제도인데 끔찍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훌륭한 그 놀라운 교리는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교리이며 우리를 치유하는 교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도는 우리에게는 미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십자가의 도가 떠나가면 안 됩니다. 십자가의 도의 가장 큰 중요한 교훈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의 실천입니다. 교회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실천된다면 이 복음이 재생산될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 복음이란 재생산되는 복음입니다. 예수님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열두 제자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흩어져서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것 같이 교회 안에서도 끊임없이 복음이 재생산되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재생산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안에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작은 교회는 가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최우선적으로 복음이 전해져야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 복음을 우리 부모님들이 가정에서부터 실천한다면 우리 한국 교회는 텅텅 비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슬람 교도들 보세요. 많이 자녀 낳고 그 자녀들이 절대 이슬람을 떠나지 않도록 교육합니다. 그래서 이슬람은 계속 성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을 외형으로만 한다면 결국 우리 한국교회도 텅텅 비게 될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전도가 돼야 돼요. 바깥으로 나가서 전하기도 하고 선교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안으로, 교회 안에 또 가정 안에 이 복음이 계속 전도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현실. 어떻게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교회 안에 전하는, 전도하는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시작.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삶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끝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는 영적 가정, 영적 가족이라고 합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건 복음을 유지하는 중요한 능력입니다. 소통하고 공감하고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삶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이 삶의 본이 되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회 중에 가장 작은 단위의 교회는 가정이죠. 가정에서 믿는 부모들이 신앙의 삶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표시가 안 납니다. 교회에서는 비닐하우스 같아요. 여러분, 비닐하우스에 있는 딸기 얼마나 예쁩니까? 얼마나 먹음직스럽습니까? 그러나 그 비닐하우스를 벗겨내는 순간 그 딸기는 금방 시들고 말아버립니다. 그러나 산에 있는 산딸기를 보십시오. 바람과 추위를 이기는 그 산딸기는 비록 비닐하우스 딸기보다 모양은 못하지만 그 영양가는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비닐하우스의 신앙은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그런 삶이 펼쳐졌을 때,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사생활에서 하나님을 잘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듯이, 가정에서 삶의 본을 보일 때 우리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유지하고 교회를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제 주위에 믿음의 중직자분들, 믿음의 어르신들 만나서 저에게 기도 제목을 많이 부탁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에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기도 제목이 제일 많은 것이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 목회자들의 잘못이 큽니다. 잘못 가르친 거예요. 예배만 잘 드리면 된다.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면 된다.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뿐만 아니라 돌아가서도 예수님처럼 삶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가르쳐야 됐었는데 우리 목회자들이 잘 가르치지 못한 것 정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라도 바른 설교를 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삶, 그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족부터 실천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거창하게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가까운 사람부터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 삶의 본이 될 때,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 복음이 전파될 뿐만 아니라 복음이 유지되고 복음이 승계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한국교회는 비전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유럽교회처럼 되지 않고 텅 비지 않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요즘 이 문제 때문에 정말 마음이 심각했어요. 정말 남은 인생 우리 한국교회가 유럽교회처럼 텅 비지 않게 되는 일에 저는 헌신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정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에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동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열두 제자에게 따로 떼서 가르치고 양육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삶의 복음입니다. 교회, 교회 안에 전해야 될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라고 그냥 방치하면 안 됩니다. 중직자라고 방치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교회 다닌다고 방치하면 안 됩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그들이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들이 스스로 말씀을 먹으며 그들이 스스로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고 한 영혼을 품고 눈물로 기도하는 영적 아비가 되고 싶어하는 그 제자가 될 때까지 우리는 마음을 놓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땅에 소망이 있고 이 땅이 다시 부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것은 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가정들만 잘 세워져도 우리 한국교회에 텅 비지 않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작은 예수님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삶의 본을 보이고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삶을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가족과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지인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